헤드폰, 한국어 내레이션 스크립트 미쓰비시 하야테. 안녕하세요, 여러분. Throttle Talk 채널에 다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정말 많은 분들이 기다려온 일본의 차세대 전투기, 바로 미쓰비시 하야테, 미쓰비시 헤이에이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전투기는 일본의 미래 전략과 기술력의 집약체로 불리며 세계 항공 전력의 판도를 완전히 바꿔놓을 새로운 세대의 스텔스 전투기입니다. 하야테, 삽라는 이름은 일본어로 질풍을 뜻하는데요. 그 이름처럼 빠르고 강력하며 정교한 비행 성능을 자랑합니다. 먼저 외형부터 보시죠. 하야테는 오 세대를 넘어선 육 세대 전투기 콘셉트로 설계되었습니다. 매끄럽게 이어진 곡선형 기체와 각진 노즈 디자인은 공기 저항을 최소화하면서도 적 레이더에는 거의 탐지되지 않습니다. 카본 복합 소재와 티타늄 합금으로 만들어져 기체는 가볍지만 놀라운 강도를 자랑하죠. 심장부에는 스프 구에서 일 터보팬 엔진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최대 추력은 무려 삼만 삼천 파운드. 전투기 한 대를 마하 이 점 이 이상으로 가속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쓰리디 벡터 스러스트 노즐을 통해 급격한 회피 기동이나 공중 전투에서도 놀라운 민첩성을 보여줍니다. 하야테의 핵심은 단순한 속도가 아닙니다. AI 전투 지원 시스템과 디지털 fly by wire 기술이 결합되어 조종사는 헬멧 디스플레이를 통해 전장의 모든 정보를 실시간으로 확인하고 에이아이가 전술 판단을 도와줍니다. 즉, 인간과 인공지능이 함께 싸우는 시대가 열린 것이죠. 레이더 시스템 또한 압도적입니다. 삼백육십 도 전방위 감지 센서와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가 장착되어 여러 목표를 동시에 탐지하고 추적할 수 있습니다. 전자전, 이더블유 능력도 강화되어 있어 적의 레이더나 미사일 유도 시스템을 교란하는 데 탁월합니다. 무장 시스템 역시 최첨단입니다. 하야테는 내부 무장창에 에이에이엠 파이브, 에이에이엠 사비 미사일, 그리고 나토 규격의 에이아이엠 일이공 에이엠알에이에이엠까지 호환됩니다. 스텔스 성능을 유지하면서 빠르게 무기를 투하할 수 있는 구조죠. 항속거리도 놀랍습니다. 내부 연료만으로 약 이천팔백 킬로미터, 보조 탱크를 장착하면 최대 사천 킬로미터 이상을 비행할 수 있습니다. 즉, 일본 본토에서 한반도나 남중국해까지 무급유 비행이 가능하다는 뜻입니다. 조종석 내부는 완전히 디지털화되어 있습니다. 홀로그램 에이치유디, 터치식 콘솔, 그리고 음성 명령 시스템까지. 적 미사일 회피 라고 말하면 에이아이가 즉시 회피 기동을 시작합니다. 마치 미래 영화 속 장면 같죠. 또 하나 주목할 점은 무인기 협동 작전 시스템, 즉 smart wingman 시스템입니다. 하야테 한 대가 여러 대의 무인 드론을 지휘하며 공격과 정찰 임무를 동시에 수행할 수 있습니다. 가격은 상당히 높습니다. 개발형 기준 약 일억 팔천만 달러, 약